구천오백 대형상자 깠더니 이게 지금 그리프 나온 거 실화니? 아니, 그리프 그리프 yes, 그리프 한번 날려볼게요.
Open for
그리프 바로 얻어버리는 클래스. 오케이. 오늘 너무 운 좋고요. 오늘 역시 오늘 돈 많은 오늘 딱 어? 이름 뭐냐? 갑자기 안 나네? 그 뭐지 샀거든요. 천만 원짜리 고급차 샀거든. 이번에 그 어, 이름 뭐냐? 쉐보레에서 나온 갑자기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. 오, 십오, 십오. Thank you. 슬로스는 아이고 바스켓볼. 어, 잠시만. 갑작스럽게. 오, 갑작스럽게.
Sales are final. It's coming out of you. I can't take it anymore.
오케이.
I have the money. Don't worry. I'll be right with you. <laughs> Let's go. No refunds! Don't touch the... I can't take it anymore! Ah! All sales are no final. Refunds!
오케이.
Everything is fine.
그래요. 하고 오늘 영상 갑자기 그리프를 뽑았어. 이 그리프 뭐냐고. 아, 진짜. 갑자기 그리프 뽑아버렸네.
Ooh, just what you need.
감사합니다.